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짱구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올린 부산 브이로그 혹시 보셨나요? 거기에 보면 끝부분에 떡볶이와 함께 당면 만두를 먹고 있거든요. 부산식 당면 만두는 언제나 그리운 음식입니다. 저는 어릴 때도 고기가 들어간 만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당면 만두가 제게는 제격이었는데요. 지금도 가끔 부산에 가면 하나 정도는 먹지만 그 피가 밀가루로 돼 있기 때문에 즐겨 먹지 못하는 게 항상 아쉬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밀가루 대신 라이스 페이퍼를 사용해서 부산식 당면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를 볼게요. 삶은 당면, 다진 대파, 라이스페이퍼, 초간장, 식용유, 후추, 소금. 비교적 간단한 재료인데요. 한번 볼게요. 당면은 미리 삶아뒀어요. 당면 삶는 법 아시죠? 바짝 말라있는 당면을 찬물에 한 시간 정도 불려주시고요. 노곤노곤해진 당면을 끓는 물에 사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시간이 촉박하시면 그냥 물에 넣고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마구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대파는 다져주시고요. 이 초간장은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찍어 먹는 용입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삶은 당면을 잘게 잘라주세요. 가위로. 이 정도만 해볼까요? 이렇게 잘라준 당면에 다져둔 대파를 넣습니다. 여기에 간을 하는데요. 소금. 자, 맛있는 소금을 넣어볼까요? 그리고 후추를 넣어줄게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싱겁습니다. 그냥 구운 소금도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윤기를 위해서 식용유도 한 바퀴만 둘러줍니다.
자, 요렇게 당면 만두의 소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라이스페이퍼 이거 싸는 법 아시죠? 자, 뜨거운 물을 담고 페이퍼를 물에 적신 후에 자, 끝을 살짝 여기 보여요? 이렇게 빼주세요. 아니면 끝을 찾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적당량을 넣고 쌉니다. 이렇게 싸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당면 만두를 기름에 구워줄 거예요. 이게 라이스 페이퍼가 지네들끼리 잘 붙어요. 이렇게 붙지 않게 좀 떨어뜨려서 구워주세요. 아, 붙고 있어요. 붙지 마요. 재료는 모두 익은 것이기 때문에 그냥 기름을 코팅해준다는 생각으로 구워주시면 됩니다. 춘권 같기도 하죠?
이거 미리 만들어서 냉장 보관했다가 구워주셔도 되는데요. 그럴 때는 굽는 시간을 좀 길게 해주셔야 돼요. 지금은 만든 직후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구워주셔도 됩니다. 자, 다 됐습니다. 라이스 페이퍼를 이용한 당면 만두가 완성되었습니다. 재료에서 봤듯이 이 음식은 건강식이라거나 영양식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저 밀가루로 만든 당면 만두를 대신할 수 있는 대체 군것질거리 정도 되는 거죠. 해물떡볶이 같은 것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도 보충될 수 있겠죠? 군것질 가끔 하고 싶잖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초간장 찍어서 음, 음, 맛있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떡볶이를 만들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짱 구독 눌러주세요. 음.